훔쳐가지고. 어, 홍디 왜 이렇게 말아요? <laughs> 아, 죽었구나.
야, 헬기 부를게, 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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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야, 돈 봉투가 왜 이렇게 많이, 어, 잠깐만, 일어서, 일어서.
여기 헬기 불러야 될 것 같아. 다시 올라가려면.
이벤트, 저 이거, 이거 이벤트는 참여 안 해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처음 보는 거고 좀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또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귀신 보는 게 제일 급선무기 때문에 오늘 귀신, 귀신 보다가 끝날 수 있겠다.
맞습니다.
<laughs> 귀신, 귀신 보려고 그랬는데 이벤트만 하다가 귀신도 못 보고 끝날 수도 있잖아.
아, 예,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러면 또 곤란하죠.
그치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귀신. 귀신은 앞으로 약 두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남았어요. 세 시간. 말이 세 시간이지 한 현실 시간으로는 한, 한 몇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정도 남았겠네요. 오 분. 귀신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어, 안 나올 수도 있다고 했는데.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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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와우.
뭐, 뭐라고, 뭐라, 뭐, 예?
어떤 분은 하루 기다려서 봤대요.
와우. 이거 장기 컨텐츠였어요?
<laughs>
아, 아, 이거 운빨이에요?
참, 콩콩님 저 보는데 현실 시간 삼 일 걸렸어요? 예?
예? 뭐라고요?
게임 시간이 아니라 현실 시간이요?
저 그게 사실 이거 잠깐만,
에이, 설마 장난치는 거겠죠.
내가 이거 귀신 하나 보자고 <laughs> 귀신 하나 보자고 게임을 한 삼 일 동안 해야 돼 이거를?
<laughs> 장난이라고 생각하래요.
장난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여기.
아, 장난이라고? 아, 장난이겠지 당연히. 여기, 여기지?
야, 어이, 터트리면 안 돼, 터트리면 안 돼.
아, 조용해!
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너 지금 냉정해. 아무도 하지 마. 움직이지 마. 아무도, 아무도 움직이지 마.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총 집어넣어. 총 집어넣고 차 세워, 차 세워.
총 집어넣어. 총 집어넣어. 총 집어넣어. 가만히 있어.
차 세워, 차 세워. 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미안해. 죽여서 미안해. 그거 들지 마. 내 미안해.
네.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응, 집어넣어, 집어넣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폭죽 쏘지 마. 폭죽 쏘지 마. 폭죽 쏘지 마. 가만히 있어. 다 가만히 있어. 안 되면 원성님 세워두고 귀신이다 하면 돼요.
누가 그래?
괜찮은 생각이야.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귀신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어. 헨타이, 헨타이님이라는 것 같은데, 헨타이?
괜찮은데? 원성님
네?
가면 좀 한번 사와봐, 그거 같다.
좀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흰 옷으로 맞추고.
어,
아니 아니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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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훔치면 되는 건가?
이거, 이거는.
야, 내려봐.
<laughs> 내려와, 내려와,
<laughs> 야, 내려봐.
어, 님 내려보세요.
내려와. 때리기 싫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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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와라. 어, 어, 어.
오, 뭐야, 일 등 됐어.
뭐야?
치즈버거는 다른 사람인데?
아, 저 치즈버거네.
아, 치즈버거 저거는 외국인이 확실하다.
아, 제일 많이 훔치세요. 하나씩 훔쳐야 되는 거야? 하나 훔쳤다.
하나씩 하나 훔쳐놓고 내린 다음에 다시 하나 훔치고 하나 내리고.
어, 네네.
아, 주민 거를 훔쳐야 되는 거구나.
아, 아쉽네.
개 노가다네 그냥.
어, 그거, 그거, 그거 타지 마세요.
어,
안돼 안돼.
코레님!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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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제 두 시간 남았다, 두 시간. 조용히 해라, 이제.
에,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조용히.
정숙하세요, 여러분.
자, 내 뒤에 다서, 내 뒤에 다서. 이거 관람객이야, 관람객. 우리는 관람객이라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숲에서 몰래 지켜봐야 돼. 선녀와 나무꾼 못 봤어요, 님들?
어, 맞아.
그치 그치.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다 숙여 숙여.
나 숙여, 숙여, 몸을.
컨트롤 눌러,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다 숙여. 서, 숨어서 귀 훔쳐보는 거야.
거기 스파이더님.
아, 이거 오토바이 뭐야 이거 갖다 버려. 이거 뭐야.
그 선녀와 나무꾼의 그거 못 봤어요.
선녀와 나무꾼에 이런 거 타고 다니냐고. 어, 저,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니!
갖다 갖다 버렸어 갖다 버렸어.
아, 나 어.
어, 그, 그,
오토바이 갖다 버렸어. 나이스. 나 갖다 버렸어.
그, 여러분, come on, come on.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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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근데 이쪽에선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살짝 이렇게 이 정도.
살짝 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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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저격총 들고 보면 되잖아. 저격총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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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아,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쏘면 알아서.
스파이더 뭐 하는 거야?
저분 잠수인데 죽일까요?
죽여 죽여. 머리 머리 머리. 가, 가, 보냈어.
그렇지.
내가 보냈어. 여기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laughs> 누구야, 총.
아무도 말 아무도 움직이지 마. 아무도 움직이지 마. 자, 지금 약 한 한 시간 이십 분 남은 가운데 과연 귀신이 뜰지 말지.
거의,
아, 제발 이번에 떴으면 좋겠다. 진짜 이번에는 우리도 이런 귀신 한번 보고 싶다고. 이런 귀신, 이런 귀신 한번 보자고.
맞습니다. 어? 저분 사진 찍으시네. 음, 저도 한번
셀카를 찍어.
셀,
<laughs> 야, 어떤 분.
어우, 셀카충.
오, 셀카 멋있다.
오, 때리고 싶다.
<laughs>
<laughs> 앞에 보라색 분. 머리 견윤지.
자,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은, 자, 이제 약 한 시간 남은 가운데 여러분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 분 정도만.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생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제 과연 이번에는 귀신이 뜰 건지 말 건지.
여러분,
사십, 사십 분 남았어요. 사십 분.
나올 거예요. 그쵸?
가만히 있어, 가만히. <laughs> 근데 다, 다 똑같은 포즈야 지금.
어, 원 쐈다. 이제 뭐 하면 되지?
자, 숙여, 다 숙여. 눈치, 눈치 게임이나 하고 있자.
디제잉 하지마.
자, 일.
이.
삼.
시타래 쉿. <laughs>
자, 얘가, 얘가 꼴찌야.
아, 저,
얘. 노란색이 꼴찌네. 자, 다시 숙여, 다시 숙여, 다시 숙여.
다시 숙여.
자, 다시. <laughs> 누가, 누가,
파티를 즐겨야죠.
파티.
누가 디제잉 하래, 누가, 누가. 자, 가만히, 가만히,
어.
이거 근데 어떻게 풀어요?
숙여, 숙여.
이거 바로 탁 가만히 있-
자, 그, 자, 가만히 있다가 준비, 시작.
일.
일, 아,
이.
아, 잠깐만, 세 명이, 세 명이, 세 명이 같이 움직였는데?
자, 다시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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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자, 일.
이.
삼.
아, 보라색 꼴등.
아, 보라색님.
보라색 꼴등, 보라색 꼴등. 보라색 분은 꼴찌로 저한테 퀵뷰 좀 사주세요.
십 분 남았어.
아, 저한테 치킨 좀 사주세요.
십
치킨. 감사합니다. 보라색 분이 치킨을 사주신다고.
감사합니다.
헉!
오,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 분.
오, 어, 칠 분, 칠 분, 오 분, 오 분. 이제.
저격 좀 들어, 저격 좀 들어, 저격 좀 들어. 확인해, 확인, 확인. 아, 여기선 약간 안 보이네.
네, 사-, 살짝 앞으로.
그래도 여기 가만히 있어, 여기 가만히 있어.
여기 숲을 나가지 마요, 숲을 나가지 마. 오, 빨간, 빨간, 빨리 들어와.
나만, 나만, 나. 오! 오!
오, 오, 왔어. 있어,
어, 왔어,
오, 진짜 나왔어.
있어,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잠깐만.
어, 소리 들었어, 소리
무서워.
오!
들었어, 소리 들었어.
<laughs> 잠깐만, 나왔어.
아.
오, 진짜, 오, 진짜 나왔어.
오, 야, 야, 근데 진짜 무섭게 생겼는데?
어, 이거 막 주위에 뭐야, 주위에 뭐야.
저, 아, 한번 가까이 가서
아니, 가까이 가면 안 돼.
가, 가보자, 가보자.
가까이 가면 안 돼. 저, 저, 저,
조금만 가까이.
일단 얼굴을 이거 줌인으로 봐야죠.
얼굴이 안 나오는데?
저 원석이 아니야?
얼굴 개 무섭게 생겼는데요, 콩콩님?
아, 내가 그래픽 낮춰놔서 그런가?
원석아. 아, 그래픽 높여놔도 그래요.
아닌데? 엄청 무섭게,
아, 아.
무섭게 생겼는데?
도전 종료 찍어봐.
에?
에, 이제 그만, 그만. 가까이 가면 안 돼, 콩님. 거기서, 거기서 그만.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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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저, 저, 안 돼. 호기심을 가지면 안 돼. 호기심을 가지면 안 돼.
어, 여기 봐봐. 여기 잭이라고 써있잖아. 잭이라고.
어, 쟤, 어, 얼굴 보인다.
얘 총 맞나?
얼굴 보인다. 초점, 초, 초점
얼굴 안 보이는데?
자, 캡, 캡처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불에 맞추면은, 잭에다가 초점을 맞추면은 얼굴이 살짝 보여요.
잭에다 초점을 맞춰놓으면 얼굴 보인다고?
네.
오, 진짜!
맞죠?
오!
어.
오, 진짜네? 얼굴 약간 보여.
자, 자, 이거 그걸로 보냈어요. 스카이프로. 얼굴 정확히 나온 거.
아, 카메라로 볼, 나, 보, 봐도 된다고? 카메라?
카메라?
어?
카메라?
누가 귀신한테 총을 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한번 찍어보자.
오, 카메라 선명하다. 카메라 선명하다. 카메라로 주면 엄청 선명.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오! 오, 카메라 봐! 어? 김치. 예, 저장. 갤러리에 저장.
<laughs> 오, 개신기해.
오.
자, 김, 여기 보세요.
좀.
귀신, 귀신분 여기 보세요. 김치.
김치. 오, 정수 가세요. 정수 가세요.
좋았어. 무섭다고? 나 하나도 안 무서운데? 오, 사라졌어.
어, 사라졌네.
어, 사라졌다.
시간 딱 되니까 사라지네.
오, 시간 딱 되니까 사라졌네. 와.
미션 성공!
어, 빨간 글씨 못 봤다. 아이, 까비.
아이, 빨간 글씨 여기 있는 거. 아이.
에이. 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딱 누가 밀었구나.
자, 엔딩 찍읍시다, 이제. 오, 여기네. 아, 그러네. 여기가, 여기서 이렇게 그냥 턱 밀어버렸네.
어?
<laughs>
콩님, 저 안 떨어졌습니다만.
어, 어, 안 떨어졌어?
어, 자석이네, 자석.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아!
<laughs>
어, 여기에 미끄럼틀 명장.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러지 마라. 잠깐만. 알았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자, 여러분. 오늘 지티에이 귀신 찾기 대특집 재밌게 보셨나요?
성공했습니다.
오늘 귀신 보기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 성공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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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생방송 시청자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희는 이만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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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